아, 오늘은 동호회 먹방 시간이죠. 음, 먹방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음, 안 봐요. 그분 <laughs> 해달라는 분은 안 보고 <laughs> 빈말이었어. 속았네. 그건 아니고 아무튼 먹방 이제 주기적으로 올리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냥 올리는 거지 뭐. <laughs> 똑같죠. 어, 사, 뭐, 사람 먹고 사는 거니까. 네, 요즘 이렇게 잘 먹진 않는데 음, 피자를 오늘 먹고 싶었어요. 오늘 일월 일일이죠. 음, 이 방송이 언제 올라올지 몰라요. <laughs> 녹화 방송이니까, 그쵸? 그 먹방 뭐 예약해서 올려놔도 나쁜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음, 대충 오늘 일월 일일이니까 음, 먹방을 찍네요. 어, 케첩을 안 갖고 왔네. 좀 케첩이 좋더라고요. 잠시 멈춰놓고. 어, 매운 듯 하면서 신 듯한 맛을 좋아해서 케첩을 좋아해요. 이 여기 자체적에 있는 케첩은 좀 약하죠. 약해서 여기다 이제 약간 매운 거, 매콤한 걸 넣으면 딱인데 아쉽게 그게 없죠. 그 뭔지 아시죠? 빨간 거 소스. 그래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 전자레인지 빵은 단점이 약간 뭐지? 음, 겉에가 딱딱해져요. 그게 단점이야. 갑자기 여자 생각이 나네. <laughs> 있지도 않은 여자. 음. 잘라서 먹었는데 왜 이렇게 먹을까요? 자른 게 없어요. <laughs> 자주 먹지 않기 때문에 가위로 자르면 되는데 귀찮아요. 가위로 또 잘라야지. 그죠? 옛날 사람들이 뭐라 부르냐면 미국 빈대떡, 그렇죠? 외국, 외국 빈대떡 <laughs> 맞잖아요, 그쵸? 사람들이 빈대떡처럼 먹으니까. 음.
음. 딴 분들은 이렇게 먹는 모습 보여주는데 어, 잘생기지 않아서 비지엠과 음식이 사라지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옛날에 녹차물을 먹었었는데 카모밀라 차에, 아이고, 카모마일 차예요. <laughs> 카모빌라, 카모마일, 캐모마일, 뭐 헷갈리죠? 아이고. 전 시간에 방송이 있었는데 방송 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소재가 떨어졌는지 <laughs> 말이 많이 없어. 여성분들은 진짜 굉장히 얇은 거, 도어가 굉장히 얇은 거 좋아하던데 저는 <laughs> 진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그 남자들은 도어가 이제 푹신푹신한 거 좋아해요. 크고 뭐 사람에 따라 취향이 다르지만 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들은 음, 좀 가리지 않고 그렇게 먹고, 여성들은 이제 살 안 찔라고 <laughs> 살 안 찔라고 막 그런 것처럼, 그쵸? 그렇게 먹더라고요. 위에는 이렇게 음, 크림 같은 그런 형태를 먹거나, 그쵸? 케찹 많이 안, 선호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쵸? 고구마나 뭐 아니면 고기, 그쵸? 여자도 이렇게 먹고 싶은데 살찔까봐, 그쵸? 이건 사람인데 안 먹고 싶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여자가 더 잘 먹어야 돼. 왜? 자식도 낳지, 그쵸? 그 다음에 젖도 줘야지. 그리고 원래 여자 잘 먹잖아요, 그쵸? 잘 먹으니까 잘 먹어야지.
입에선 땡기는데, 그쵸? 입에선 땡기는데 안 먹으면 어떡해. 사람이 사, 살아야지, 그쵸? 네, 먹고 뚱돼지만 안 돼, 돼. 뚱돼지. 그러니까 비만만 안 걸리면 돼. 운동한, 운동해야지, 운동. 걷기 운동하면 된대요. 의사가 추천하는 걷기 운동. 그러니까 과도하게 먹지 말고. 이거는 제가 가끔 먹는 거죠. 그쵸? 케찹이, 자, 음, 이게 토마토가 그렇게 좋다고 하잖아요. 토마토가 좋아서 토마토를 많이 먹으면 의사 얼굴이 파래진다고. 장사 안 돼서. 사람들 건강하니까. 응? 저희가 어머니께서 이제 뭔가 놓으셨더니 날파리 같은 녀석이 왔다 갔다 해요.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발효 음식 같은 거 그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발효 음식은 악취가 나잖아요. <laughs> 물론 잘 관리하지. 보통은 잘 관리하죠. 근데 아무래도 음, 그랬으면 그렇지 않았겠죠? 이거 파, 카모밀라는 이 대접으로 하나 정도 놓고 먹으면 음, 몇 번 하루 정도는 먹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따르면 돈도 많이 들고 복잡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대접에 놓고 먹으니까 이 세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하나 뺐는데 컵에다 또 우렸어요. 그러니까 절약하면서 먹을 수 있는 거죠. 원래 이건 냉면 살려고 냉면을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샀는데 이걸 같이 먹네요. 전 물을 너무 좋아해서. 근데 저기 너무 비싸요. 생각보다. 어이구, 내 아까운 건더기. 생각보다 비싸. 이천 원이에요.
딱 이천 원도 아니고 이천사백 원. 천 원 정도 하면 충분할 것 같은데 두부보다 더 비싸죠? 무와 큰 게, 큰 무가 천사백 원, 비싸봤자 천이백 원, 쌀 때는 칠백 원 그러거든요. 뭐 상한 거는 그렇지 칠백 원. 근데 이게 이천 얼마라고 생각해보세요. 생각보다 많이 드는 거죠. 뭐 자르는 비용 들겠지만 생각보다 센 거예요. 이건 또 홈플러스, 홈플러스 전용인데 또 그렇게 싸, 저거네요. 요즘은 이제 <clears throat> 이마트나 홈플러스나 피자를 싸게 파니까 피자를 먹을 수 있어. 왜 그 주문시키는 데는 이게 한 이만 원, 삼만 원 하잖아요. 이만 원, 삼만 원 어떻게 먹어? 그쵸? 시급이 칠천 원밖에 안 되네. 칠천팔백 원, 칠천삼백 원. 시급이 너무 낮아. 그쵸? 먹을 수가 없어. 커피 한 잔 먹으면 시급이네. 그쵸? 하루, 어, 한, 왼종일, 응? 한 시간 동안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 그 시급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런 사상도 있어. 뭐냐면, 어? 시급 올리면 자기가 일을 해야 된대. 한 달에, 어? 칠십만 원, 팔십만 원만 주는 거야. 육십만 원 주고. 음, 그러면 자기는 백만 원 번대. 음, 지가 해야지. <laughs> 그쵸? 정신머리가 없어. 자기가 장사를 해야 되는 거야. 그게 정상이지. 그게 어떻게 자기는 일도 안 하고 알바했을 생각을 해. 그쵸? 그러니까 비정상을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무리 취급을 받더라도 그 사람도 가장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쵸? 대기업에 취업되면 좋지만 대기업에 취업이 안 될 수도 있고, 그쵸? 근데 그 시급을 주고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무 대학생이라도 마찬가지고, 그쵸?
뭐 대학생은 그냥 어? 그냥 봉사하고만 사나? 그쵸? 아무튼 뭐 점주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 그쵸? 그렇게 잘못 배워서. 근데 그건 잘못 배운 거야. 사기, 날강도지. 그쵸? 일할 만큼 줘야지. 외국에서는 어? 얼, 얼마를 주는데. 음식을 사면 어? 뭐 만 원치, 이만 원치 사면 이렇게 가득 찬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나라는 뭐 몇 개 사면 안 되죠? 편의, 그 세일하는 곳에 가서 세일하는 걸 사야 돼. 막 그렇게 되지. 그쵸? 먹고, 먹고 싶은 걸 먹지 못하게 하는 거야. 그러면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어요. 비타민 결핍에 걸리고, 그쵸? 컵라면만 먹고 먹어야 돼. 그게 무슨 노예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희 나라는 그렇게 잘못된 거예요. 사람을 노예처럼 생각을 해. 그쵸? 노, 노예가 아니라 동등한 입장인데 가난한 사람은 노예야. 그쵸? 시급을 받는 사람은 노예고 그냥 무료로 봉사해 주는 거야. <laughs> 이게 말이 돼? 그쵸? 아무튼 그러네요. 열정페이라고 하죠. 열정페이. 음, 결론은 사기꾼이야. 날강도. 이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그죠? 자기 평생 그렇게밖에 못 살면 뭐 저주받다 갈 거야? 그죠? 어떻게 할 거야? 이 씹는 거를 제가 치아가 왼쪽이 안 좋았고, 아, 오른쪽이 좀 아팠었거든요. 그래서 이빨을 관리를 안 하고 왼쪽을 자꾸 씹으니까 습관이 잘못 들어서 왼쪽만 계속 씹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둘이 이렇게 심하는데 이렇게 씹으니까 얼굴이, 그죠? 얼굴이 삐뚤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드실 때는 왼쪽을 씹었다가 오른쪽을 씹었다가 가운데를 씹었다가 <laughs> 왼쪽을 씹었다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제 방송 항상 얘기하지만 뭐 괜찮죠? <laughs> 어, 딴 분도 마찬가지야. 똑같은 말을 계속 하더라고요. 저만 그럴 줄 알았더니 전문가도 똑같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뭐. 맨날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게 똑같지 뭐. 그 사람이 아니면 틀리겠지. <laughs> 그쵸? 근데 그 사람은 하는 얘기가 똑같아. 그쵸? 그게 특징이니까. 엔피씨도 물어보면 <laughs> 똑같잖아.
그래서 음, 특징이 있잖아, 특징. 근데 사람이 어떻게 다른 말을 할 수 있어요? 똑같은 사람인데. 다른 말 할 수 있겠지만 소재라는 게 한계가 있는데. 그냥 다른 말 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지. <laughs> 그쵸? 평생을, 음, 평생을 그 연필 깎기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연필 깎는 얘기를 하지. 그게 정상인 거야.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무능하다더니, 응? 지루한다더니, 재미가 없다더니, <laughs> 그 이상한 거야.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이 있는 사람 만나면 되는 거지. 그쵸? 근데 그 사람의 특징을 보고서도 이제 틀리다고 하면 그, 그 사람이 이상한 거야. 근데 이상한 게 정상인 사회가 됐죠. 돈이 무조건 많아야 되고 부자야 되고, 그쵸? 그러면 돈 없는 사람은 불쌍하게 되고, 그쵸? 그래서 친구들 이렇게 불러놓으면 돈 없는 친구, 돈 있는 친구 이렇게 분리해. <laughs> 그래서 돈 없는 친구가 착하면 몰라. 못됐으면 따돌려. 괴롭히고, 그쵸? 다 그렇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냐? 그럴지 모르는 다 그래. 회사에서도 돈이 있는 친구가 있고 돈 없는 친구가 있으면 돈 있는 친구는 뭔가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그러니까 돈 없는 친구는 인생을 잘못 살았어. <laughs> 부모를 잘못 만났고. 그런 게 사람이 편견이 너무 글러먹은 거예요. 그쵸? 마지막이네요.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신나서. 제가 만약에 유명해지면 뭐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하면 올 사람 있을까요?
오히려 <clears throat> 인기 더 많을 수도 있지. <laughs> 그쵸? 반전으로. 그쵸? 걔 너무 잘생긴 거야. <laughs> 구라고. <laughs> 잘생긴 건 아니고. 음, 저는 오프라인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뭐지? 제가 유명해지면 오프라인도 하겠죠. 막 별별 사람 다 와서 저랑 같이 식사하거나 뭐 그런 이벤트도 할 수도 있겠죠. 네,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어, 진짜 안 유명해. 진짜 안 유명해서 음, 계속 떨어지지만 뭐 다 그러죠. 떨어진 거는 다 치우면 되니까. 근데 은근히 신경 쓴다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떨어지면 저걸 치워야 돼. 그쵸? 저거를 진짜 못 봐. 그러면 참으세요. 그게 강박증이라고 해요. 강박증. 더러운 걸 못 보고 치워야 돼. 절대로. 그거면 반대로 생각해야 돼. 절대로 치우지 말아야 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강박증의 치료의 첫 번째예요. 진짜 의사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고 치료 과정이 그거예요. 불완전한 거를 받아들이는 거. 그쵸? 그게 치료 방법이에요. 항상 그러지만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강이죠. 건강을 잃으면 토대를 잃는 거잖아요. 그쵸? 돈을 아무리 벌어도 뭐해. 땅이 없는데 돈이 그냥 바다로 들어가겠죠? 그쵸? 땅이 없으니까. 돈을 아무리 많이 벌었어. 그쵸? 다 물속으로 잠겨버리면 그 돈이 어떻게 쓸 수도 없잖아요. 그쵸? 돈을 다시 파서, 파내서 쓰면 되겠지만 그게 쉽겠어요? 그러니까 인간이면 인간처럼 사는 게 가장 좋아요. 막, 응? 하루에 일을 두 탕, 세 탕 뛰고 잠도 안 자고 술 먹고 처음에 좋다가 나중에는 이제 골병 들죠.
그러면 자기가 벌어놨던 거를 다 땅바닥에다 꼬라박는 거야. 그냥 물에다가, 응? 물에다가 모래 넣듯이 그냥 없어지는 거야. 그냥 다. 어, 친구가 있었으면 친구도 잃어버리고, 인연이 있으면 인연도 잃어버리고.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하지 않으면 마누라도 도망간대잖아요. 저 다 먹었네요. <laughs> 제가 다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어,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하니까 다 먹을 수 있었네요. 치우는 과정은 생략하고 <laughs> 대충 이러죠. 이렇게 하고 바닥, 어, 아, 휴지로 딱 닦으면 되겠죠? 아무튼 어우, 다 먹었네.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왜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제가 냉면 너무 좋아하잖아요. 냉면 좋아하는데 냉면 먹을 게 없어. <laughs> 그쵸? 소화가 막 되고 있어요. 멘트를 날려야 되는데, 그쵸? 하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거죠. 인간적인 면이 가장. 아무튼 음, 새해가 됐는데 건강 챙기시고요. 음, 비타민 D 많이 있으시고, 이제 비타민 B, 그 다음에 마그네슘, 여러 가지 이제 비타민을 잘 드세요. 그래서 이제 건강한 생활을 하세요. 음, 다른 거 없죠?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건 없죠? 건강과 사랑, 그죠? 건강과 사랑, 자식, 친구, 부모님, 돈, 집, 여러 가지 있고, 그죠? 하지만 가장 먼저 건강, 그죠? 건강과 음, 사랑이겠죠? 아무튼 건강하시고요. 음, 음식 잘 드시기 바라고, 과식하지 마시고. 저는 지금 많이 먹었죠? <laughs> 너무 많이 먹, 한 이 인분인데 혼자 다 처먹고 있어. <laughs> 그쵸? 이것도 건강해서 먹는 거거든요. 예전에는 이거 다 못 먹었었어요. 근데 음, 비타민을 먹고서는 이렇게 좀 달라졌네요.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니고 구라 아니에요. 구라 아니고 아무튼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